어, 면담이 아니고 이제 황교안 권한대행 탄핵을 추진해야 됩니다. 지금 만나자면 저희가 거부하겠습니다.
저기 사당 원내대표 이제 회동 제안하셨는데 좀 얘기는 되실 건가요?
일단 지금 대표 원내대표 회담을 제안한 이유는 어, 지금 어, 황교안 총리의 에, 이런 국민에 대한 배신 행위에 대해서 분명한 책임을 묻고 특검을 살리기 위한 야당의 에, 책임을 다하는 그런 어, 논의와 결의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표 원내대표 회담 연석회의를 제안을 드린 거고요. 다만 끝난 다음에 들어가면 뭐합니까? 저는 이번 이 황교안 권한대행의 에, 이런 그 폭거를 하는데 야당도 책임이 크다고 봅니다. 어, 야당이 갖고 있는 그 권한과 책임을 최대한 행사해서 황교안 권한대행이 국민을 배신하지 못하도록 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아, 야당이 사전에 에, 이것을 어, 특검 수사 연장을 부당하게 에, 거부할 경우에 에, 탄핵을 비롯해서 어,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하겠다고 명백한 입장을 밝히고 책임있게 그 황교안 총리를 압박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많이 부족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지금 탄핵안이 여러 개가 올라와 있는데 대통령 발의한 탄핵안은 어떤 점에서 다른가요?
아니, 노회찬 특검안이요.
특검안이죠.
특검안.
아, 예, 예, 예.
네.
특검안, 특검안. 예.
예, 제가 그 특검안은 애초에 어, 야당들이 낸 칠십 일 가지고 부족하다고 해서 저는 기본을 구십 일로 하고 삼십 일씩 두 차례 연장할 수 있도록 하고, 연장도 대통령의 승인이 불필요한, 그래서 특검이 판단하면 국회에 통보만 하면 국회의장이 그 수리하는 그런 특검안 내용으로 이미 제출이, 그 제일 먼저 제출이 작년 십일월 달에 했습니다. 십일 달에 제출을 했는데, 어, 제가 낸 특검안은 당시에 통과되지 못하고 지금 칠십 일로 하고 대통령 승인 받도록 한, 어, 야당안이 통과됐던 거죠. 그래서 오늘의 사태도 벌어졌는데, 지금이라도 제가 낸 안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안을 삼월 이일 날 통과시키면은 박영수 특검 시즌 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황교안 총리는, 어, 일반 검찰에게 특검 수사가 종료되더라도 일반 검찰에게 넘김된다고 하는데, 오늘 아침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 일반 검찰이 작년 칠월에서 시월 사이에 우병우 전 민정수석과 오백 회 이상의 통화를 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우병우 수사 다시 미진한 부분이 있으니까 다시 수사하라고 맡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일반 검찰 내에서 우병우 수석과 내통한 자가 누구인지를 갖다가 특검이 수사하려고 하는 마당에 그 내통자를 밝혀내는 수사를 당사자인 일반 특검에, 일반 검찰에게 또 맡긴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러므로 빨리 국회가 삼월 이일 날, 어, 새로운 특검 법안을 갖다가 직권상정해서라도 통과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새로 특검안이 통과되면 이번 그 지금 특검들은 다 지금 새로 특검을 임명해야 된다는
이번 특검을 다시 임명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그, 아니, 그러니까 법은 새로운 특검이지만, 어, 그거는 뭐 단서 조항이나 아니면 야당들이 합의하에 국회의장이 임명하도록 하는, 국회의장이 승인하고 임명하도록 하는 법안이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들을 사실상 박영수 특검 시즌 투를 열어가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어, 저희가 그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 이번 특검은 역사적 초유의 사명을 가진 특검입니다. 대통령을 수사하겠다는 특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간 연장 권한을 수사 대상에게 맡기는 것은 맞지 않다. 너무나 상식적인 주장을 우리 정당은 한 것입니다. 특검 법안 논의할 때. 그리고 지금 우리 국민들도 다 보고 계시지만 이 국정농단의 범위와 그 깊이가 얼마나 어, 넓고 큽니까? 이, 이 국정농단의 엄청난 어, 그 범죄 행위를 칠십 일 만에 다 수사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회찬 어, 원내대표께서 낸 법안에는 구십 일 동안 하고 삼십 일, 삼십 일을 추가로 연장할 수 있도록 했고 그 승인권도 국회의장이 갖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점들을 다 도외시하고 두 야당이 지금 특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어, 그때 그 우려가 현실화된 데 대해서 어, 분명히 책임을 지고 특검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결기를 저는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삼월 이일 날 본회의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 본회의에서 어, 국회의장의 직권상정으로 어, 저는 새로운 특검법을 제정해서 박영수 특검 시즌 투를 열어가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국회의장의 직권상정도 법적인 테두리 안의 권한입니다. 우리가 불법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유한국당만 반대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 동의받아서 할 수 있는 개혁이 뭐 있습니까? 대통령 바뀌면은 자유한국당이 없어집니까? 권력 잡아서 대통령 권력 잡아서 개혁하겠다 하는데 그때 되면 자유한국당이 없어지는지 저는 분명히 묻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청산 대상으로 국민들이 지목하고 어, 지목하는 자유한국당을 핑계 삼아서 모든 개혁을 좌초시키는 어, 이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어, 지금 삼월 이일 마지막으로 남은 이 본회의에서 최소한의 에, 사명인 특검을 어, 살리는 그런 법안은 반드시 야당들이 책임있게 통과시켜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분노와 우려를 보내고 있고요. 직권상정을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는데 또 국민들께서 이제 예, 실망하고 계시죠.
많이 실망하고 계시죠?
특검 연장 법안의 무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우리가 그 황교안 총리를 권한대행으로 인정을 할 때 그 양반이 뭐 이렇게 어 그 국정농단에 대한 책임이 없어서 총리를 인정을 한 게 아니잖아요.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총리마저도 탄핵시키거나 바꾸거나 하는 게 상, 당시에 이제 상당히 그 너무 하지 않느냐 이런 여론이 있어서 일단 그래도 좀 끌고 가보자 이런 거였는데 이 황교안 총리가 권한대행이 이 뭐 완전히 자기가 그 대통령 행세나 하고 이거 특검 처음에 나올 때 당연히 삼십 일 연장은 쉽게 받아들이는 걸로 합의된 거였잖아요. 근데 이걸 답변을 안 하고 질질 끌고 있다라는 게.
그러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게 두 가지인데, 많은 국민들이 그럼 황교안 탄핵이란 카드를 왜 안 쓰냐, 첫 번째.
네, 네, 네.
근데 황교안 총리를 지금 탄핵하면 유일호 경제부총리가 총, 총리가 되는데, 이
네.
네.
권한대행이 되는데, 그럼 유일호는 이거 특검 연장을 승인해 줄 거냐? 아니거든요.
다 같은 한 몸통이죠.
한 몸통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유일호 경제부총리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이 사람 문제 있다라고 저희들이 생각했던, 경제적으로 너무나 무능하고 사실 일을 거의 안 하는 사람으로 저희들이 평가를 내리는 사람이잖아요.
음, 음. 어, 외모랑 굉장히 비슷하신 분이구나.
예.
<laughs> 외모가 그래.
그래서, 그래서 황 총리를 쫓아내고 이 사람을 네. 권한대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들한테는 어떤 매력적 의미가 없거든요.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그, 그래서 황 총리 탄핵 카드를 왜 안 쓰냐에 대한 답변을 좀 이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직권 상정인데, 네, 직권 상정은 말씀을 전에도 한번 드렸었는데 국가 비상사태 및 이에 준하는 사태, 비, 사태여야 되는데 그 요건이 지금 아니다라고 정세균 의장이 보는 거예요.
그거 궁금해하세요. 직권상정. 왜 못하나. 음.
물론 우리 원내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찾아가서 어, 건의도 하고 얘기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정세균 의장 입장에서는 이게 요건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법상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다라는 입장이 좀 너무 확고해요, 지금 현재.
그리고 그
직권상정에 대해서?
예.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특검 이십팔 일까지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황교안 권한대행이 이십팔 일까지는 그, 그 특검 시한을 연기하는 거를 승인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십팔 일이 안 된 상태에서 아직까지 그것이 완전히 거부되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특검법을 제출한다든가 직권상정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것이 절차상으로도 좀 안 맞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명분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예, 명분이.
있죠.
진짜 비상사태는 이십팔 일 이후에
예. 예.
그렇죠.
벌어진다. 만약에 비상사태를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요게 우리가 이 절차상으로
하더라도.
음.
그 정교하게 짜여지지 않은 그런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국민들께서는 이제 우리가 십구 대 국회의원 때는 이제 제일당이 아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우리가 뭐 개혁 입법 못했을 때 의원 수가 너무 부족해서 우리가 숫자가 부족해서 우리가 국회를 장악 못했다. 그래서 이십 대 총선 때 우리를 일당으로 만들어줘라. 근데 이제 결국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더불어민주당을 일당을 만들어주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직권상정이 안 되니까 야, 십구 대 때도 숫자 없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당 만들어줬는데 일당 됐는데 왜 이렇게 무능한 모습을 보이느냐. 그렇게 이제 지금 사실 화가 나신 거거든요.
아, 국민들이 그렇게 답답하고 화나는 건 너무나 당연할 것 같아요.
음. 당연한 거죠. 네네.
우리 입장에서도 당장 이게 안 되는 현실이 진짜 우라통이 터지잖아요. 뭐 방법을 생각을 해봐도 마땅한 방법이 잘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게 그 정해져 있는 거 비상사태도 아닌 상태에서 뭐 전시도 아니고, 그리고 대통령이 없는 상태가 비상사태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해석의 차이죠.
근데 예, 근데 이 현재 이제 직권상정 자체도 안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저 이틀 전에 우리 박주민 의원님, 뭐 저서 우리 여, 야 삼 당 의원들 총리실에 갔어요. 예. 그래서 황교안 총리를 그냥 우리가 기습적으로 간 게 아니라 시간 조율을 다 해서 이, 삼 일 동안에 면담 한번 잡아보자고 해서 갔는데 없는 거예요. 황교안 총리를. 그러니까 우리를 안 만나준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이제 총리 공관 또 저 세종로 종합 저 정부 청사 뭐 우리가 계속 압박을 하고요.
예.
우리 촛불의 방향도 이제는 황교안 총리한테 좀 촛불의 방향이 좀 가서 우리 야당도 압박하고 또 우리 국민들의 국민들도 황교안 총리를 압박해서 특검 연장을 지금 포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끝까지 우리가 한번 투쟁해서 네, 네, 네,
그렇죠. 이 이십팔 일까지는 권한대행을 끝까지 압박을 하고, 음. 그게 지나면 그 직권상정이든 어떤 방법이 있는지 또 수단을 더 찾아보고,
네, 네.
네.
이 문제는 그렇게 쉽게 포기해서 갈 문제는 아니라고
아니,
포기해서는 안 돼요.
봐요.
네,
그리고 사실 그래서 저희 그 지도부라고 할 수 있는 추미애 대표님이나 이쪽에서, 어, 만약에 이십팔 일 도과하면 좀 더 비상적으로 한번 해보자.
네, 네, 네.
그래서 방법을 지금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